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꼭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알면 즐거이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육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또 인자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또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와 또 율례와 법도를 지키며 살라고 하시는 거죠.
왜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들에게 요구하시고 명령하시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가장 은혜가 되고 그것이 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거죠. 명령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또 그 은혜를 모르고 우리가 감사나 하나님 앞에 찬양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신앙생활하는 모습은, 그 믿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없는, 그래서 능력을 잃어버리고 몸이 건조하게 신앙생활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은혜를 통해서 감동과 감격이 있는 그런 믿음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어떤 감사가 있는가? 그리고 내 안에 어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감동이 되는 삶을 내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믿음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이 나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으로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도 보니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성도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가장 중요한 감사의 표현이 바로 예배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실패하면 다 실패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성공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로 드리는 예배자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 바로 감사로 드리는 거죠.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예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구 장에 보면 토기장이의 그 질그릇을 만드는 이런 비유가 있어요. 진흙으로 된 그 흙을 통해서 어떤 그릇을 만들까, 만들어지는 것은 누구의 의지냐면, 누구의 마음이냐면 완전히 토기장이의 마음이죠. 아무것도 아닌 그 흙 덩어리, 그 흙 덩어리로 그릇이 의미 있는 그 모든 것을 만들어 나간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것이 우리들의 감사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성도들의 마음이 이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우리들의 삶의 신앙의 태도와 모습은 아무 의미가 없는 우리 흙덩어리와 같은 모습 속에서 우리를 의미 있는 그릇으로 만들어주신 존재로 하나님께서 빚어주신 그 모든 것에 감사가 있는 믿음으로 오늘 우리들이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나된 모든 것이 다 주의 은혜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을 늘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모습이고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행하신 일에 대한 감사의 고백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인자하신 하나님, 그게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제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생명과 건강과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환경 속에서 분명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 모든 순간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로 지금까지 여기까지 살아왔 온 것에 대한 모든 것을 우리들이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도 날마다 우리 삶에 구원을 선포하시는 하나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그 선포하시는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이 가장 불행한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구원에 감격이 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구원의 은혜에 참여하는 삶으로 우리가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의미 있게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에 그 구원에 늘 감사하는 성도들, 그 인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는 또 어떤 하나님으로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의 삶에 은혜로 허락하시지만 그 은혜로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 되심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형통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형통은 모든 일을 이루게 한다라는 거죠. 좀 더 의미 있게 설명하면 어려운 것을 통과하는 것, 뚫고 지나가게 된다라는 의미가 바로 여러분 형통입니다. 쉬운 것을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려운 거지만 뚫고 지나가는 게 형통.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그 역사를, 기적을 일으키시는 장면 속에서도 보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고 남는 역사가 있었죠. 그 장면, 그 기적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감사가 됐어요. 죽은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났어요. 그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또 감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앞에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감사했잖아요. 어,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베풀어 주셨던 그 모든 기적의 역사들을 보면 한 가지 중요한 공통적인 것인데 뭐냐? 바로 절대적인 감사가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범사의 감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절대적이고 범사에 감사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가 뭐냐? 바로 형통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환경과 상황의 어려움이 있었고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그 문제 앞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절대적인 감사, 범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나갈 때에 그 모든 것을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요셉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여호와께서 그가 범사의 형통함을 보았더라. 성경 속에서 보면 요셉이 억울하고 힘들고 또 고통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장면 속에서 한 번도 요셉은 불평하지 않죠. 하나님이 자기에게 뜻이 계시고 계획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바라보며 그는 감사함으로 살았던 요셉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셉은 그 어려운 일들을, 삶의 모습들을 통과해 나가는 사람, 형통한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의 삶의 모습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정말 요셉이 그 모든 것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형통하기만 한 사람이었냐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고초가 많았습니까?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시기와 질투가 미움이 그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난관을 그는 뚫고 견뎌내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형통한 사람이 됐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의 결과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 모두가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심을 통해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쉬운 것만 지나온 게 아니에요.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그것을 뚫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이르렀다라고 하는 거죠. 이 말씀은 뭐가 됩니까? 앞으로도 오늘 우리들의 삶에 분명 난관이, 어려움이, 문제가 있겠지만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나를 형통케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럴 때 오늘 우리들의 삶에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오늘 함께 읽었던 시편 백육 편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아멘. 내가 지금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은 나에게 대해서 어떤 조건을 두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아무런 조건을 두지 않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알면 지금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주님이 내게 지금 베풀어 주신 은혜, 그 능력, 그 사랑으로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매일매일의 삶의 모습이 정말 기쁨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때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기쁨과 감사가 있는 삶이 되고 그것이 내 인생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유산이 돼서 그것을 자랑하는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는 자녀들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유산이라는 게 뭡니까? 나도 좋은 거지만 내 후손들도 누리게 되는 것이 유산 아닙니까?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믿음의 영향력 있는 삶을 살고 그것이 가정과 가문의 가장 위대한 신앙의 유산이 되고 그것을 자랑하는 믿음이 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모습, 신앙의 생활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주의 택하신 자의 형통함을 보고 오늘 우리 교회의 형통함이, 오늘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의 형통함이 나의 기쁨과 감사의 제목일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가지게 되는 믿음의 유산이 되고 그것이 자자손손 믿음의 유산으로 상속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것만큼 귀한 하나님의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 오늘도 나를 통해서 어렵지만 그 삶을 통과해 나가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살아갈 때 그것이 내 인생의 믿음의 유산이 되는 삶을 나타낼 수 있는 오늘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지켜주시고 역사하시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바로 오늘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갑니다. 우리들의 삶에 기쁨과 감사가 있기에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일들이 분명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일들 속에서도 날마다 구원을 선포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 절대적인 감사를 놓치지 않는 성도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통이라는 것은 쉬운 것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어렵지만 통과해 나갈 때 그것이 형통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에게 모든 난관을 뚫고 견뎌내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삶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키시고 돌보시는 그 믿음의 삶을 날마다 살아가는 것이 쌓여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의 유산을 감사함으로 자랑하는 후대에 물려주는 삶이 또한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교회의 믿음의 유산이, 개인의 믿음의 유산이 아버지 하나님 자랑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자자손손 믿음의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천국 백성의 삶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의 꿈이, 비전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들은 약하지만 주님의 권세와 능력이 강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함으로 그 모든 일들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가 충만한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어질 때에 오늘도 주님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지키시고 돌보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되심을 믿으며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